에이다 코인 홀더님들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께 돈이 되는 정보만 알려드리는 코인 요정입니다. 에이다 코인이 지속적인 가격 조정과 함께 이렇게 쌍봉 만든 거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. 현재 홀더님들이 이 부분에 있어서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. 이 에이다 코인 같은 경우 지속적인 가격 조정에 있어서 현재 홀더님들이 많이 걱정이 많으셨지만 지금 라인에서는 중요한 가격대를 지속적으로 유지해주고 있기 때문에 조만간 강한 반등과 함께 우리가 최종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이 목표가 천백 원 부근까지 도달할 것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. 현재 이렇게 지속적으로 가격 조정이 나오는 이유가 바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가격 조정으로 인해서 이렇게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요. 지금 라인에서 여러분들 흔들릴 거 전혀 없을 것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. 조만간 이 에테나 코인, 조만간 이 에이다 코인 세력들이 매집 시그널 포착할 예정에 있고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길게 끌고 나갈 수 있는 구간이다라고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흔들리지 말고 저와 끝까지 따라 나가셨으면 좋겠어요. 우선 이 에테나 코인은 현재 이렇게 중요 상품 가격을 지켜주고 있는데 제일 빠르게 회복을 해야 되는 가격이 구백육십 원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 구백육십 원 구간 돌파하고 안착하게 될 시 우리는 다시 한 번 더 이 에테나 코인, 이 에이다 코인의 강세가 시작될 것으로 판단이 되기 때문에 이 에이다 코인의 강세가 시작될 것으로 판단이 되기 때문에 이 목표가 자체를 큰 폭으로 끌고 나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최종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이 에이다 코인 천백 원 구간 돌파와 천백팔십 원 구간 이 라인까지 도달할 것으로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가격대까지 끌고 나가셨으면 좋겠어요. 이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가격 회복도 예상이 되고 이 에이다 코인은 십일월 달에 이티에프 호재도 남아있기에 이 이티에프 호재에 맞춰서 상승 랠리가 시작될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더 정확한 에이다 코인의 중요 타점들 함께 받으면서 모아 수익 보고 싶은 분들은 상단 위에 제 개인 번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제 개인 번호로 행운의 숫자 칠 아니면 에이다라고 저에게 문자 연락 남겨주셔서 중요 타점 놓치지 말고 저와 끌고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디까지나 문자로 연락을 주셔야 제가 이 타점 안내 도와드릴 수 있고 세력들이 매집 중인 종목들 한 가지 더 포착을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타점 안내 도와드리려고 하는데요. 그래서 이렇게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 함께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칠 아니면 에이다라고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중요한 내용 한 가지 전달을 드리자면 차트를 잘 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 하지만 이 차트보다는 현재는 이 코인 시장이 정보 싸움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. 세력들이 과연 어디까지 끌어올리고 재단 측에서 이 물량 자체를 어떻게 던져내는지 흐름 자체를 확실하게 파악하셔야 된다는 건데요. 저에게 이제 연락 주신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는 보시면 유월 삼십일에 제가 이 코인 요정 전략 브리핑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고 당시 이 퍼치 펭귄을 여러분들과 함께 끌고 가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이유도 바로 퍼치펭귄의 이티에프 관련 정보를 제가 먼저 압수했기 때문인데요. 이 십구 비라는 이 증권번호 자체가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승인된 증권번호로 기대감 자체가 대폭 향상할 수 있다라고 저는 판단을 했었고, 여기 보시면 퍼치펭귄의 이 이티에프 소식에 있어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여기서 세력들과 매집을 진행했고 강한 추세를 즐길 수가 있었습니다. 최근에도 이런 코인이 있었죠. 바로 이 에테나 코인인데요. 이 에테나 코인 또한 제가 칠월 십팔일에 여러분들에게 문자 알림 드렸습니다. 현재 세력들의 매집 시그널을 제가 따로 포착을 했었고, 이더리움을 현재 기관 측에서 지속적으로 매집을 진행하고 있었다라는 건데, 이 부분에 있어 디파이 생태계 일 위를 달성하고 있는 만큼 저는 이 에테나 코인이 강세 움직임을 보여줄 거다라고 비춰봤죠. 그래서 이 상황으로 갈 자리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또 제가 바라보고 있는 이 세력들의 매집 시그널이 포착이 되어 여러분들께 문자 서비스 도와드렸고 이런 긴 추세를 함께 공유를 했습니다. 보시면 현재 이 에테나 코인의 차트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. 제가 만든 이 세력들의 지표를 통해서 날짜를 보시면 칠월 십팔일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데, 이때 이렇게 시그널 지표가 나타나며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매집을 진행을 했었고, 여기서 매집 추가적인 시세가 나왔을 때 이런 부분에서 함께 물량 자체를 덜어내고 지속적으로 더 강한 추세를 끌고 나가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전부 다 털고 나왔죠. 그만큼 이 타점 자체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. 이런 브리핑을 함께 공유받고 싶은 분들은 어디까지나 백 퍼센트 무료니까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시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. 그 다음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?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이 부자 되고 싶은 마음 있잖아요. 우리가 어디까지나 말로 함께 뱉어야 함께 이룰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부자 아니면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이 코인 이름 저에게 연락 남겨주시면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정보와 이 타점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 함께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이렇게 정확한 타점을 짚을 수 있는 거는 바로 이 세력들의 지표를 제가 만들었기 때문인데요. 현재 이 세력들이 이런 시그널을 보내면 함께 세력들과 매집을 진행을 하고, 세력들이 서서히 매도세를 나타냈을 때는 세력들과 함께 빠져나와서 이런 리스크 자체를 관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저는 이런 정보를 여러분들과 무료로 공유를 하고 있고, 어디까지나 백 퍼센트 정답은 없지만 우리가 확실한 타점을 통해서 더 정교한 부분으로 끌고 갈 수 있으니까 이런 섬세한 작업이 굉장히 필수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이런 자료를 어떻게 만들고 있냐면 이 하이퍼리쿼드라는 세력들의 지갑을 보고 확실한 타점을 분석하고 있고, 제가 이 부분을 여러분들께 이렇게 무료로 안내 도와드리고 있어요. 현재 이 고래들이 어떤 코인들을 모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빠져나가고 있는지 이런 신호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지갑 분석 서비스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전략을 여러분들이 함께 하시면 좋을 텐데, 제가 이 텔레그램 방 안에서 여러분들께 이벤트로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어디까지나 무료고 이 텔레그램 방 함께 참여하셔서 여러분들이 너무 어려운 매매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이제 영상을 촬영하다 보면 편집과 여러분들에게 브리핑을 안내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좀 늦을 수가 있어요. 좀 늦으면 여러분들 너무 아쉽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방 안에서 더 빠르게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. 팔월 십팔일에도 여러분들에게 함께 추천을 드리면서 이 웨이브 코인 여기서 함께 브리핑을 도와드렸고, 그 다음 강한 시세가 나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이 부분 또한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이 세력들의 지표를 통했다고 볼 수가 있고, 뿐만이 아니라 최근에 핥았던 이 퀀텀 코인 팔월 이십사일 잘 보이시죠? 당시 시간을 보면 두 시 이십 분인 거 확인할 수가 있는데, 제가 이때 당시 여러분들에게 퀀텀 브리핑 안내 도와드리면서 이렇게 강한 움직임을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. 그래서 이런 전략들을 함께 하고 싶은 분들은 어디까지나 백 퍼센트 무료니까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, 제 개인 번호로 아니면 코인 이름 연락 남겨주시면 제가 세력들의 지표를 통해서 정확한 타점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우리가 영상을 보면 이 하단에 링크가 있어요. 이 링크를 여기 더보기 버튼 첫 번째로 눌러주시고 그 다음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여러분들이 편하게 저에게 연락 남겨주실 수 있는데요. 보시면 무료 타점을 원하시는 분들은 부자 아니면 타점, 궁금한 코인 분석을 원하시면 이 종목명과 그리고 우리가 텔레그램방 소통방을 원하시면 이렇게 소통이라고 여러분들이 저에게 하고 싶은 말 편하게 연락 남겨주시면 되니까 꼭 참고하셔서 저와 남은 하반기 불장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이런 중요한 내용들 오늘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렸고, 항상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제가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